자, 우리가 필요한 만큼 겉뜨기를 다 하고 난 후에는 이 대바늘을 빼야 되는데요. 지금 이 상태로 빼면 우리가 이제까지 열심히 떠왔던 그 편물들이 다 풀리게 되겠죠? 그래서 우리가 대바늘을 빼도 어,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이제 이 대바늘에 달려있는 코들을 다 막아줄 거예요. 자, 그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보면은요. 자, 이렇게 선생님이 이런 코 모양을 만들어 봤어요. 원래 여기 이 사이에 이렇게 대바늘이 끼어 있었죠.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대바늘이 끼어 있었는데 이제 이 대바늘을 빼도 코가 빠지지 않도록 어떻게 하는지 간단히 살펴봐요. 자, 이렇게 빼면 이 코를 이 코 사이로 한번 덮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덮어주고, 그리고 이 코도 이 코도 여기를 덮어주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앞에 먼저 뜬 코로 그 다음 코를 이렇게 끼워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대바늘을 빼더라도 지금 이 코들이 이렇게 누워 있게 되죠. 누워 있으면서 빠지지 않는 모양으로 변하게 되죠. 마찬가지로 그 다음 코들도 이런 식으로 코가 코를 이렇게 덮어주는 거, 이거를 이게 이렇게, 이렇게 막아주는 모양을 우리가 코 막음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덮어주고 또 이 코로 그 다음 코를 이렇게 덮어주고, 이런 식으로 끝까지 우리가 이 코를 다 없앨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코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사라지는 거죠. 그래서 끝까지 가면은 이제 코가 하나도 남지 않게 돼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어, 그런데 어때요, 여러분들? 지금 코가 하나가 남았죠? 이때는 그냥 이 편물의 실을 이렇게 빼거나 아니면 막는 방법으로 이제 코를 막아줄 수가 있어요. 이제 우리가 이런 방식을 대바늘 뜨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이제까지 열심히 떠왔던 이 편물을 왼쪽에 잡고요. 그 다음에 대바늘, 빈 대바늘을 오른쪽에 잡아요. 첫 코는 똑같이 겉뜨기를 해줍니다. 두 번째 코도 해왔던 방식 그대로 겉뜨기를 해줍니다. 이제 오른쪽 바늘에 두 코가 걸려 있는데요. 이제 아까 봤던 것처럼 오른쪽에 있는 코를 들어 올려서 왼쪽에 있는 코를 덮어 씌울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 거, 왼쪽 건너서 오른쪽에 있는 것을 왼쪽 바늘로 이렇게 들어 올려 줄 건데, 그때 이 코는 왼쪽 코를 건너서 바늘 바깥으로 나와야 돼요. 그러면 왼쪽 코가 빠지지 않도록 지금 이 실을 꾹 눌러 줄게요. 그래서 손에 잡고 있는 실을 꾹 누른 상태에서, 보이나요? 상태에서 오른쪽 코를 왼쪽 코 건너서 대바늘 바깥으로 이렇게 빼줍니다.
그러면 코가 오른쪽 바늘에 두 개 걸려있던 것이 하나가 남았죠. 다시 해볼게요. 자, 한 코 겉뜨기. 오른쪽 바늘에 두 코가 되면 왼쪽 바늘로 오른쪽 코를 들어 올리고 왼쪽 코는 빠지지 않도록 이 실을 잡아당겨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야지 왼, 잘못하면 왼쪽 코가 같이 빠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코를 들어 올려서 바늘 바깥으로 빼내면 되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한 코 겉뜨기. 오른쪽 바늘에 두 코가 됐다면 왼쪽 바늘로 여기 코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예요. 들어 올리고 왼쪽 코는 여기 실을 잡아당기면 같이 이제 당겨지거든요. 빠지지 않게 잡아당겨서 잡아당겨서 이렇게 빼내면 되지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한 코 겉뜨기, 두 코가 됐으면 왼쪽 코, 왼쪽 바늘로 오른쪽 코를 들어 올리고, 그리고 왼쪽 코는 빠지지 않게 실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자, 실을 들어 올려서 바늘, 오른쪽 바늘 바깥으로 이렇게 빼내는 거죠. 다시 한 코가 남았죠. 그러면 다시 겉뜨기 해서 두 코로 만들어주고 왼쪽 대바늘로 오른쪽 코를 들어 올려서 왼쪽 대, 코를 지나서 바늘 바깥으로 빼준다. 한 코가 남았다. 그러면 겉뜨기 한 코에서 두 코 만들어주고 대바늘로 코를 들어 올려요. 쭉 들어 올리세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선생님이 아까 이렇게 잡았었는데 마찬가지로 이 팽팽하게 이렇게 검지손가락으로 당겨줘도 이 코가, 왼쪽 코가 바늘에 붙어 있게 되거든요. 그때 이렇게 들어 올려서 끼워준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두 코가 되면 이제 왼쪽 대바늘로 들어 올려서 바늘 바깥으로 빼준다. 들어 올려서 바늘 바깥으로 빼준다. 한 코 겉뜨기 해서 두 코를 만든 후에 왼쪽 바늘로 이 코를 들어 올려서 빼준다. 자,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왼쪽에 코가 안 남아요. 오른쪽에만 두 개 남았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 올려서 코 바깥으로 빼준다. 자, 이렇게 했더니 전체 코가 이제 다 위에서 없어지고요. 한 코가 남았어요. 이때 뭐 이렇게 빼도, 이렇게 빼서 잘라버려도 되고요. 아니면은 자른 후에 이 코 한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방법도 있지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 대바늘에 달려있던 코가 모두 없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겉뜨기 후에 코 막음으로 마무리하는 방법 같이 살펴보았습니다.